사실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어떤 환경의 문제로 우리가 절망을 하고 또 낙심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면 이 절망의 문제가 나에게서부터 출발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앞에서도 아까 장로님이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서 잠깐 기도를 하셨는데, 대한민국 사회가 지금 절망적이고 위기가 된 이유가 돈이 없거나 부유하지 못해서가 아니고 사실은 그 부유 자체 때문에 절망이 찾아올 때가 많다는 거예요. 특별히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의 육신의 어떤 부유함 자체가 잘못은 아니지만 이 부유함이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해가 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도 필요하고 또 우리 어떤 쾌락적인 것, 육신에 먹고 입고 마시는 것들을 누리는 것도 필요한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잘 누리지 못하고 다스리지 못하게 되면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 주셨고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이 신앙을 중요한 것은 끝까지 가야 되지 않습니까? 신앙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니에요. 지금 현재성이거든요. 지금 현재 내 모습을 보게 될 때 내가 정말로 예수를 믿고 있느냐, 그게 정말로 중요해요. 그래서 옛말에 고인물은 어떻게 된다고요? 썩는다. 물도 고여 있으면 썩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니까 흘러가야 되는 거예요. 그 신앙도 비록 우리가 세상을 나아가게 되면 고난이 있고 또 절망이 있고 아픔이 있는데, 신기한 것은 그런 절망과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나가게 되면 신앙이 점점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참 신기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더 돈을 많이 모아야 되고 실력을 쌓아야 되고 자기의 환경을 더 안전하게 뭐 적금, <laughs> 부동산 이런 것들이 잘못된 건 아닌데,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자기를 안위하고 또 안전하다고 느끼지만 그러한 것들이 사실 부질없고 소용없는 때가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 하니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이 현실에 안주하게 되면, 이 현실에 안주하게 되면 신앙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현실을 위해서 있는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이 신앙은 저 천국을 향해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하나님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저 문제도 해결해 주시고 어떤 그 정도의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문제는 계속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 팔십 이상 되신 우리 집사님들도 계신데 팔십 이상 되신 분들도 물어보면 삶에 고난이 많다는 거예요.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또 저 문제가 터지고 저 문제가 해결되면 또 이 문제가 터진다는 거예요.
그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의 신앙이 문제 해결을 위한 신앙이 되어서는 안 되고 그 문제를 초월해서 저 영원한 본향을 바라볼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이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을 움직이기 위해서 고난도 주시고 절망도 주신다는 거예요. 왜? 왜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에게 고난과 절망을 주느냐? 움직이라는 거야. 그 고난 앞에 믿음으로 이겨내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고인물이 썩는 것처럼 나무도 보십시오. 지금 여름을 지금 우리가 보내고 있으면서 나무들이 저 뜨거운 햇살을 맞아서 어떻게 합니까? 더 자라잖아요. 햇빛의 뜨거움을 맞으면서 나무가 말라 죽는 게 아니고 더 자기의 뿌리를 통해서 그 진액을 빨아당긴단 말이죠. 힘이 생긴단 말이에요. 호주에 가면 바오밥 나무, 나무라는 나무가 있는데요. 이 호주가 사막이 많습니다. 그러면 그 사막에 이 바오밥이라고 하는 나무가요, 엄청나게 울창하게 그렇게 이렇게 자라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밑으로 밑으로 가보면요, 이 나무의 뿌리가 백 미터 이상까지 밑으로 차고 들어간답니다. 그러니 신앙이라는 것은 때로는 절망 안에서 고난 안에서 무너지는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절망과 고난 안에서 더 탄탄해져 가는 것이고 더 강인해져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이 빌립보서를 쓸 때 바울이 얼마나 절망이었습니까, 사실은. 그 로마에 물론 완전한 감옥은 아니지만은 가택 연금된 상태예요. 자유가 없어요. 너는 이제 죄수의 몸이기 때문에 이 방 안에서 나가지 못하게 밖에서 병사들이 보초를 서고 전혀 이동할 수 없는 그런 자유가 없는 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가 살았고 복음을 위해서 살았고 교회를 위해서 살았고 정말로 신앙 안에서 살았지만 바울에게 오는 것은 가택연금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 왔을 때 그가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 무너지지 않은 이유가 뭐냐 하니까 바울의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긴장감이 있었다는 거예요. 긴장감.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신앙은 아 뭔가 내가 이루었다라고 하는 순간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신앙은 현재 진행입니다. 언제까지요? 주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계속 흘러가야 되는데 우리의 신앙이 어느 순간 아 내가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신앙생활을 했고 내가 이 정도면 그래도 믿음을 지켰고 그래도 내가 이 정도면 수십 년 교회를 다녔고 십일조 생활도 했고 주일 성수도 했고 사실 그런 것들이 사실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내 안에 말씀에 대한 절박함이 있고 기도에 대한 간절함이 있냐는 거예요. 기도를 하면 눈물이 나고 정말로 기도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냐는 거예요.
여기 십이 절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볼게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아직 현재 진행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울이 얻었다는 것은 부활을 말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근데 부활을 믿는데 부활한 사람이 있습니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지 아직 부활을 하지 않았단 말이죠. 언제 부활을 합니까? 육신의 심판을 받아야 돼요. 죄의 심판을 받고 난 이후에, 주님의 심판 이후에 우리에게 부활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거기에서 바울이 긴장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에 하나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진짜 백 퍼센트 믿는 자라고 한다면 이 땅 위에서의 삶 속에 긴장감이 없겠습니까? 물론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간다는 말씀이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내가 천국을 갔냐는 거예요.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옥에 있지만 가택연금된 상태에 있지만 바울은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은 거예요. 아직 우리의 신앙이 계속해서 현재 진행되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예수를 믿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재림의 주님을 바라보고 내 신앙이 살아있느냐, 그거는 내가 체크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진짜 긴장감이 있냐는 거예요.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바울이 뭐라 합니까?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가택연금돼 있는 사람이 어떻게 달려간다는 표현을 합니까? 그만큼 바울은 이 부활에 대해서 간절하다는 거예요. 왜? 아직 이루지 못한 이 부활, 아직 내가 잡았지만, 바울이 갈라디아서 보게 되면 자기가 삼층천을 갔다 왔다 그래요. 삼층천. 삼층천이 뭐냐 하니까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의 육신의 몸이 자기 영이 봤다고 그랬거든요. 자기 육신에서부터 영이 나와서 자기 육신을 봤다 그랬어요. 근데 영이 저 삼층천까지 갔다는 표현을 해요. 천국을 갔다 온 거예요. 근데 바울은 아직도 부활을 자기가 붙들기로 노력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 땅 위에서의 신앙이 다가 아닙니다. 안주하시는 그 순간, 긴장감이 사라지는 그 순간, 위기의식이 없는 그 순간, 한 번씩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인생을 성공한 사람보다 그 성공을 유지하는 사람이 더 어렵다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성공하기 위해서는 안 먹고 열심히 부지런히 노력을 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근데 이분이 어느 순간 세상의 로또를 자기가 거머쥐게 되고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순간 그 긴장감이 싹 사라지면서 어떻게 됩니까? 인생의 내리막이 오는 것이죠.
여러분, 과연 우리가 오늘 이 시대 한국 사회를 살아가면서 무엇이 절망이라고 생각합니까? 무엇이 절망일까요? 내 어떤 가정의 문제나 또 건강의 문제나 재정의 문제나 여러 가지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도 우리에게 절망이 될 수 있겠지만, 예수를 믿는 가운데에 우리 안에 이 긴장감이 사라지는 그것이 절망이 아닐까. 이 바울처럼 우리는 아직 싸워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신앙생활의 긴장을 놓으시면 안 됩니다. 안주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 여름이 되면 휴가를 가시잖아요. 휴가를 왜 갑니까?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서 한 번쯤은 가보지 못한 곳을 가는 거란 말이죠. 근데 휴가를 가면서 집에 있는 짐보따리를 다 싸가지고 아예 갈 것처럼 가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온다는 거죠. 휴가가 사람들이 고생을 하면서도 <laughs> 휴가를 가는 이유가 다시 온단 말이에요, 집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될 게 뭐냐 하니까, 잠시 잠깐이에요. 길면 인생이 팔십인데 이 땅에서 고난이 있죠. 눈물이 있죠. 근데 우리는 가야 될 뭐가 있다고요? 본향이 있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본향에서 계시록 이십일 장의 말씀처럼 눈물을 씻어주시고 또 아픔이 없고 또 고난이 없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게 된다는 거죠. 이 세상에서는 단 한순간도 여러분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쉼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도 비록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났구나. 아유, 내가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는데 왜 이렇게 뭐가 안 풀리고 낙심이 되는 일만 있을까? 주저앉은 게 아니고 오히려 더 긴장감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끝나지 않은 거예요. 끝나지 않은 싸움을 여러분들은 싸워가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그 신앙의 안주감 이겨내시고 간절함을 달라고. 오늘 이 시대는 간절함이 필요합니다. 절박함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아니면은 내가 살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절박함, 그 긴장감을 여러분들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 감옥에서 사실은 오래 있지는 않았어요. 이게 일 차 투옥이 됐는데 나중에 풀려납니다. 풀려났다가 다시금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금 잡히게 돼요. 그때는 진짜 로마 지하 감옥에 들어갑니다. 뭐 엄청나죠, 로마 지하 감옥은요. 막 썩은 내가 옆에서 시체가 막 진동, 시체 냄새가 진동을 하고 밥도요 하루에 한 끼 줍니다. 다 썩어가는 음식을 줘요. 그리고 겨울이면 담요 한 장 안 줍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에 보게 되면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쓰면서 바울이 마지막 생을 마감하는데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뭐라 그러냐면 디모데후서를 쓰면서 바, 디모데야, 디모데야, 네가 나를 만나러 올 때 모포 한 장을 가져와라. 너무너무 춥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이 땅을 살아갔던 많은 사도들이나 제자들, 또 이 땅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은 여러분 어떻게 보면 하늘나라에서는 훈장일 수가 있어요. 고난을 물론 우리가 고난이 오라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주님을 믿는 가운데 고난은 필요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이 말씀과 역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이 만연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사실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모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한 주간도 세상에 살면서 신앙 하나 붙들고 여러분 살아오는 거거든요. 사실은 신앙인은. 근데 그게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신앙으로 살아간다는 게 정말로 긴장감을 가지고 이 세상의 현실의 문제를 믿음으로 극복해 가는 거, 그거 정말로 어려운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은 가야 될 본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 이겨가셔야 됩니다. 연어를 보십시오. 연어. 산란기가 되면 연어가 참 계곡까지 그 역행하잖아요. 저는 그 사진을 한 번씩 볼 때마다 이 연어가 나중에 그 자기가 태어난 곳까지 가면 뭐 지느러미가 다 벗겨지고 비늘이 다 벗겨지고 입 주둥이가 다 터지고 그렇게 해서 도착을 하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고난과 눈물은 하나님 앞에서 야, 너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했구나. 고난이 없는 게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날 성도들이 물질의 복, 하나님 이 문제 저 문제 해결의 복, 그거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믿음 안에서 고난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절망을 이겨갈 때 바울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긴장감이 있었기 때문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야 될 본향을 가지고 그는 살아갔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십삼 절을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긴장감을 가지고 이 세상에 안주하지 않으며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신앙의 원리가 있습니다. 십삼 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바울이 지금 잡는다는 것은 부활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부활을 살아있을 때 경험했기 때문에 정말로 부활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뭐 때문에 두려워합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잖아요. 예수를 믿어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가 살아있어서 천국을 갔다 왔기 때문에 부활을 정말로 경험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저 부활을 붙들기 위해서 달려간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그가 그 부활을 붙들기 위해서 달려갈 때에 바울이 꼭 그가 기억했던 게 뭐냐 하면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렸다는 게 뭘까요? 유대인, 랍비, 헬라어 히브리어에 능통한 자기의 지식, 화려한 경력. 하, 내가 서울대 나왔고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내가 예수 믿어서 얼마나 내가 이룬 것이 많은데, 내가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헌신했는데, 수고했는데, 그러한 것들을 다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초심을 가졌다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바울의 나이가 육십이 넘었어요. 신앙생활 한 지가 이제 삼십 년이 넘어간단 말입니다. 근데 바울의 신앙을 보면 청년의 신앙이라고요. 열정이 있잖아요. 안주하지 않잖아요. 왜 그러냐면 항상 신앙이 이게 어린아이가 여러분 한 살이 되어서 걸어갈 때 보십시오. 한 발 한 발 걸어가잖아요. 조심스럽게. 이게 초심이거든요. 이게 저도 그렇더라고요. 이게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신앙생활을 많이 하다 보면 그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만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을 갈 수 없는 겁니다. 순수성을 가지지 않으면. 오늘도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 드리러 왔잖아요. 그러면 뭐 지난주 드렸던 예배 그냥 드리면 되는 거지. 한 시간 그냥 앉아있으면 되는 거고. 내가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을 했는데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이런 자세가 우리의 신앙을 발목을 잡는단 말이에요. 항상 신앙생활을 오늘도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 올 때 여기 오늘 우리 교회 오늘 방문하신 분들이 좀 조심스럽게 들어오잖아요. 저 자세라고요. 저 자세. 우리 신앙의 자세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돼야 된단 말입니다. 과거에 여러분들이 어떤 경험을 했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을 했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현재 내가 초심을 가지고 처음처럼 처음처럼 낮은 자세로. 근데 이게 어렵더라고요, 신앙생활. 진짜 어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헌금 많이 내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신앙생활 항상 겸손하게 어린아이처럼 저 자세로 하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우리가 죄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자꾸 지식이 쌓이고 신앙적인 경험이 쌓이다 보면, 아, 내가 우리 집안이 신앙의 명문 가정인데, 내가 사 대째 예수를 믿는데, 우리 집안에 목회자 가정이 얼마나 많은데, 이런 어떤 우리의 자랑 아닌 우리의 의가 자꾸만 드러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울이 여기서 자기는 오늘날 스카이 대학을 나온 거예요. 서울대 나오는 거예요. 집안도 빵빵해요. 지식도 화려하고 율법에 대해서 완벽한 사람이. 근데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다 배설물로 여기겠다는 거예요. 나는 오늘 여기에 있는 사람, 오늘 하나님 앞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는 한 인간이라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신앙의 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절망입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에 아무런 위기 없이 없어질 때, 그것이 나에게 사라질 때 그것이 신앙의 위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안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긴장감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어떤 신앙의 그런 능력과 경험을 쌓았든지 간에 그건 다 잊어버리십시오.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셔야 됩니다. 우리 희곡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시 한번 아기와 같이 처음 가졌던 마음, 처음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에게 오셔서 들려주셨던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처음 내가 주님을 만났을 때 울면서 회개하고, 주님 저를 만나 주셨군요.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는군요. 아마 바울이 이 십삼 절에 고백을 할 때 바울이 사도행전에 말하는 대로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할 때에 사울아 사울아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 음성을 아마 바울이 떠올렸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바울이 얼마나 교회를 많이 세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초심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신앙을 다시금 회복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이 마지막으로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의 신앙의 목표가 뭘까요? 부활도 맞습니다. 영생도 맞아요. 천국도 맞아요. 내가 안주하지 않고 긴장하며 살아가는 것도 맞, 맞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오늘 이 땅 위에 예수를 믿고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든 사람들의 삶의 목적이 뭐가 되어야 되냐면 구원이라는 겁니다. 십오 절, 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 뭘까요? 구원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국 가야 될 사람입니다. 그 만나서 예수님 부둥켜 안고 예수님, 제가 이 세상에서 예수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아직 구원은 이미 여러분에게 주어졌지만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미 너희 안에 천국이 임하였다. 그러나 이게 종말의 원리입니다. 이미 이루어졌지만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이 구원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 희곡교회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구원을 하나님 앞에서 긴장하시면서 안주하지 마시고 뒷일은 잊어버리십시오. 앞을 바라보시고 끝까지 달려가 구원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할까요?